예, 외근 나왔습니다. 젠, 비드 젠 트위터를 장착을 했다는 소문을 듣고 소리 들어보고 싶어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그 샵의 역사가 보이네요. 반가운 demo board가 있습니다. 저 위에 전부 다 비드 박스 보이시나요? 적어도 십몇 년 이상 비드를 해오셨는데, 와, 그거 다 모아놓으셨나 보다. 아, 이것도 좋은 history네. 멋집니다. 비드의 앰프와 A6R 프로세서, 트렁크 깔끔하네요. 제품이 워낙 이쁜데다가 뭐 install도 깔끔해서 차가 너무너무 깨끗합니다. 차주분의 성격이 그대로 보이는데, 와, 새 차라 그래도 믿겠는데. Mid bass는 비드의 컨피던스 3 키리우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. 저하고 같은 mid bass. 아, 이분 비드 매니아시네. 제품 구성 보니까 이번에 젠을 업그레이드 하셨나 봅니다. 자, 궁금하니까 일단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I wanna love you now you make my time, my time, my time. 기적처럼 내게 다가와 나에게 다가오나요? Oh yeah, yeah. I can't let go. 어딜 봐도 네 모습이 보이고.
아직은 트위터가 어린 느낌이에요. 어린 느낌. 이게 어떠냐면, 이게 우리가 aging이라고 얘기하죠. Burn-in이라고 얘기하는데, 아직은 맘 놓고 뛰어놀기에는 좀 빳빳한 상태. 조금 더 많이 들으시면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부드러워질 겁니다. 이건 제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, 예, 아직은 10대? 10대의 그 왕성한 혈기? 그게 트위터에서 느껴져요. 상대적으로 숙성된 mid bass하고 sub bass보다 얘가 트위터가 좀 어려. 좋은 의미로 어려. 이거는 금방 나아질 겁니다. 덕분에 저도 좋은 경험했습니다. 차주분 축하드리고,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꿈, 꼭 기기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그 꿈은 꼭 이루시길 바래요.